런웨이인데 런웨이. <laughs> 성인이 안 춥겠어? 그랬던 것 같아.
여자 셋 남자 셋이야?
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러면 고기 누군가 구워야 되잖아. 빡빡한다.
그러네.
새소리.
그게 휴대폰 사용 벌금이 졸라 세잖아. 1030불에 나왔다는데?
안녕.
주성이 형이 물어봐야지.
주성이 맘 몰라. 여기도 국물 좀만 더 드세요. 앉아요.
됐어.
모이기가 힘들겠는데, 혜준이? 짠. 굿.
어제 그 하늘로 타는 그 1에서 150 얼마 세일해서 119불 하는
요거 안 해도 돼? 아, 이거 하라고? 많이 부족하죠?
119불짜리 사자고.
자, 슛.
때깔이 튼튼하더라고 그게.
자, 슛. 자기야, 이거 그 언니가 주자.
내가 까?
역시 경력자. 많이 먹어람.
한잔해 한잔해.
나도, 나도, 나도. 짠. 짠.
다른 분이지 이거? 응? 다른 분이지? 어.
너네 하와이안 피자 좋아해?
나 좋아해. 근데 남자들은 싫어하더라.
주성이 하와이안 피자 좋아해? 혜진이 좋아해?
맛있어? 잘 먹어. 심장 아파.
맛있어?
짠. 짠, 짰다. 튼튼해 보이긴 한다.
앉아보지?
<laughs> 좋은데?
찾았어? 네, 딴 데 텐트 끊긴 거 아니야?
현민이 아니야? 어, 좋아. 다 보여.
나는 괜찮은데?
아주 마음에 들어.
그냥 스캔하면 되는 것 같은데? 눌러야 돼? 진짜 안 되네? 12 pieces. 12? 넓어.
이거 목살? 아, 맞아.
얘도 되게 미안이라고 하고 뛰어놀고 그러던데. 카드가 제가 가고 거기까지 제가 가고 seafood.
사요?
저는 그 코리안 치킨 앞에 두고 갑니다.
어. 여기 핑크가 없잖아. 뭐야, 이렇게 한국어도 써있는걸? <laughs> 대단한데? 우와.
우와, 엄청 커.
그치?
몇 개?
이거 한 사람당 몇 개씩 먹을까? 세 개? 두 개? 제일 큰 건 산 너머로.
예쁘죠?
어.
이게 오늘 1kg 될 것 같아?
어휴,
방어가 뭐야?
광어 이런 거 없어. 어. Kingfish.
벌써 넘었어.
내가 이길 것 같아.
<laughs> 두근두근.
지금 287이야.
막? 미쳤다.
난 이미 진짜 넘었어.
내가 290이라 그랬었나?
170. <laughs>
지금가 360이라 그랬나?
20, 20. 근데 너 아니고 진영이 것 같은데?
내 맞아.
맞아?
야,
헐, 넘었어. 너 뭐야? 너 뭐야? <laughs> 너 그냥 설거지만 없나 본데? <laughs>
최고 나오네.
매니저 장립할게요.